하나님 말씀 요한복음 십일 장 이십오, 이십육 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아멘. 아멘. 그리고 한 번 더 아멘입니다. 이것을 네가 믿느냐? 아멘. 단어를 쓰지 않고 문장 부호만 가지고 인생을 표현하라고 한다면 어떻게 하겠는가? 어떤 분이 이렇게 설명합니다. 단어를 쓰지 않고 문장 부호만 사용한다면 인생은 마침표의 연속이다. 죽었다 마침표, 죽었다 마침표, 또 죽었다 마침표. 그래서 사람들은 질문한다고 합니다. 인생은 과연 무엇인가? 물음표. 인생의 목적은 무엇인가? 인생의 가치는 무엇인가? 물음표, 물음표, 물음표. 이에 대한 하나님의 답변, 인생에 대한 하나님의 답변, 예수님께서 해 주신다고 그분은 설명합니다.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부활이요 생명 느낌표, 부활이요 생명 느낌표, 또 부활이요 생명 느낌표. 마침표로 요약될 수 있던 인생은 다 지나가고 말았습니다. 인생의 물음표 다 제거되었습니다. 인생의 요약은 느낌표여야 합니다. 부활, 생명, 커다란 힘찬 확신에 찬 감격의 감사의 느낌표, 부활이요 생명. 이것이 성경이 말씀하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인생의 요약입니다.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복권 당첨 확률이 아주 아주 적습니다. 뭐 사백만 분의 일이라고 하는 통계도 있습니다. 근데 올해에도 사십만 명의 중에 한 명은 화재로 죽임을 당하게 된다고 합니다. 복권 당첨 가능성보다 열 배나 많은 확률로 누군가는 화재에 의해서 죽게 된다고 하죠. 이만 오천 명 중에 한 명은 뇌종양으로 목숨을 잃게 됩니다. 훨씬 더 높은 확률입니다. 백이십오 명 중에 한 명은 자동차 사고로 죽게 된다고 합니다. 엄청 높은 확률, 백이십오분의 일, 사백만 분의 일.
인생 살다가 그러나 결국 죽을 확률은 백 명 중에 백 명이요, 만 명 중에 만 명이며 one out of one. Everyone dies. 모두가 다 죽습니다. 백 퍼센트의 확률을 가지고 있는 통계, 우리 인생의 육신의 죽음입니다. 어떤 분은 얘기하기를 많은 사람들은 산자의 땅에 살고 있다가 죽은 자의 땅으로 가고 있다고 생각한다. 그러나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죽은 자들의 땅에 살고 있지만 산자들의 땅을 향해 오늘도 달려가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그리스도 예수의 부활 느낌표가 우리 앞에 있기 때문입니다. 헬라의 철학자였던 유리피데스는 죽음은 우리 모두가 갚아야 될 빚이다라고 설명했습니다. 자기 양심에 근거한 옳은 관찰이라고 봅니다. 성경은 말씀하기를 같은 내용을 죄 삯은 사망이라고 가르쳐, 가르쳐 주셨습니다. 다시 한번 성경에 있는 기록된, 성경에 기록된 족보들의 공통점이 뭡니까? 누가 죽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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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고의 연속이었으나 예수님께서 그 죽음의 종지부를 찍어 주셨습니다. 죽음의 연속된 고리를 끊어버리셨습니다. 그리고는 기적이 벌어졌죠. 죽음이 더 이상 계속되지 않는 기적. 하나님의 선물이요 하나님의 은혜가 폭발됨으로 해서, 즉 그리스도 예수의 부활 사건을 통해 우리도 그 부활에 동참할 수 있게 해 주셨습니다. 오늘 본문 요한복음 십일 장 이십오, 이십육 절에 보시면 이 예수님의 자기소개가 계속됩니다. 원래 요한복음의 이게 다섯 번째 소개 내용이지만 오늘이 부활주일이고 해서 제가 앞당겨서 이 말씀 함께 나눕니다. 예수님의 자기소개 요한복음 십일 장 이십오 절에 말씀하기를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라고 하십니다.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이 말씀하신 후에 얼마 있다 조금 있다가 죽은 지 나흘 돼서 다 그 몸이 썩어져가고 냄새가 풍기고 있던 죽은 나사로를 예수님께서 일으켜 살려내십니다. 전번에 봤던 생명의 떡의 선언은 오병이어로 이만 명의 사람들을 먹이신 사건을 통해서 당신의 선언을 뒷받침하십니다. 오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라는 이 말씀은 죽은 나사로를 살리시면서 당신이 참으로 부활이며 생명이신 것을 입증해 보여주십니다. 부활은 죽음을 죽이는 사건입니다. 죄의 삯은 사망인데 그 사망을 죽이는 사건이 바로 부활입니다. 사탄의 막강한 무기인 죽음을 무력화시키는 사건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부활을, 예수님의 부활을 통해 부활을 인류의 우리들의 경험 속에 집어넣어 주십니다. 죽음으로 덮여있던 우리 삶 속에 부활을 집어넣어 주십니다. 죽고 죽고 죽보의 죽고의 족보를 하나님께서 말소시키십니다. 요한복음 오 장 이십오 절에 말씀하기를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 너희에게 이르노니 죽은 자들이 하나님의 아들의 음성을 들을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고 말씀하십니다. 죽은 자들이, 무덤에 있는 자들이 하나님의 아들의 예수님의 음성을 들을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듣는 자는 살아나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누구의 음성이라고요? 하나님의 아들의 음성입니다. 그러기에 그 음성을 듣는 자 능히 살아날 수 있으며 곧 이때라 그 음성이 지금 우리 귀에, 우리 영혼의 귀에 크게 들려오고 있다고 말씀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음성을 우리 귀에 들려주시려고 사람이 되어 우리를 찾아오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아들의 음성이 울려 퍼지자 그 창조의 생명의 전능의 막강한 능, 능력의 음성이 울려 퍼지자 죽은 자들이 가만히 있을 수가 없어 벌떡벌떡 일어난다고 말씀합니다. 이 말씀 요한복음 오 장에서 말씀하셨거니와 요한복음 십일 장에서 그 하신 말씀을 지금 입증해 보여주시기 위해 예수님께서 나사로의 무덤 앞에 서십니다. 요한복음 십일 장 사십삼 절에 말씀하기를 큰 소리로 나사로야 나오라 부르시니, 나사로야 나오라 부르시니, 나사로가 하나님의 아들의 음성을 들을 수 있도록 예수님께서 큰 목소리로 선포하십니다. 중요한 것은 나사로야 너만 나오라고 하는 의미입니다. 그 무덤에 있던 사람들이 다 나오지 말고 나사로 너만 나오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당신의 계획 가운데 아직 모든 사람을 다 일으켜 세우실 때는 아직 아니셨으니까 나사로 너만 나와라. 그랬더니 사십사 절에 죽은 나사로가 수족을 베로 동인 채로 나오는데 그 얼굴은 수건에 싸였더라. 예수께서 이르시기를 풀어 놓아 다니게 하라고 하십니다. 엄청난 사건이 수많은 유대인들 앞에서 지금 전개되고 있습니다. 얼마나 어떻게 보면 으시시하고 무서운 상황이기도 해서 예수님께서 무덤 앞에 서셨고 나사로야 너만 나오라 그랬는데 그 잠깐의 그 간극이라고 그럴까요? 사람들이 얼마나 긴장하면서 그 장면을 주시하지 않았겠습니까? 나사로야 나오라. 죽었는데, 나흘 됐는데, 냄새가 나는데.
하나님의 아들의 음성이 울려 퍼지니 죽은 나사로가 그 명령에 순종할 수밖에 없어서 수족을 배로 동인 채로 통통통통통 튀면서 나왔어요. 얼굴은 수건에 싸였고 했는데 예수님께서 죽은 나사로를 살리셨습니다. 이것은 엄격하게 말하면 아직 부활은 아니고 회생입니다. 나사로는 같은 몸으로 되살아났으니까는요. 회생, resuscitation, 같은 몸을 가지고. 이 사건은 예수님 당신이 보여주실 궁극적 의미에서의 참된 의미에서의 부활 사건을 보여주는 예고편이었습니다. 예수님은 다시 썩지 아니할 몸으로 영광의 몸으로 부활하십니다. 아직 나사로는 다시 썩을 몸으로 다시 나사로는 죽게 되는 예고편입니다. 두 번째 이십오 절 하반절 이십육 절에 보시면 예수님의 재창조, 재창조입니다. 재창조의 예고편입니다. 죽음을 죽이시는, 죽음을 무력화시키시는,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나를 믿는 자는 육신의 죽음을 경험하지만 내가 그를 다시 영원한 궁극적 의미의 부활로 일으켜 세울 것이라고 선포하셨습니다. 또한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라. 이 말씀은 우리를 두고 하신 말씀입니다. 살아서 육신이 살아있는 상태에 예수님 믿은 우리는 결코 죽음을 맛보지 아니한다고 예수님께서 명쾌하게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영원히 죽지 않습니다. 여러분은 저는 결코 죽지 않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제가 죽었다고 얘기할 것입니다. 자, 정현 목사라는 사람이 죽었대. 그건 그들이 하는 얘기고, 예수님께서는 아, 정현 그 친구는 죽은 거 아니고 내가 내 편으로 내 곁으로 불러들인 거야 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신다는 의미입니다. 우리는 결코 죽지 않습니다. 이쯤에서 아멘 하셔야 되는데. 결코 죽지 아니요. 제가 죽는다는 소리 분명히 들으실 분이 많이 계실 겁니다. 죽었다는 소리를 믿지 마시고요. 아, 정현 목사 이사 갔네. 아, 그냥 말도 없이 이사 가버렸네. 네. 지금 미리 말씀드립니다. 제가 이사 가는 날이 올 거예요. 주님 곁으로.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결코 죽지 아니하리라. 그리스도인에게 있어서 죽음은 이사 가는 겁니다. 어디서 어디로요? 죽은 자들의 땅에서 산 자들이 있는 하늘로 이사 가는 거예요. 근데 빨리 가지는 마시기 바랍니다. 좀 천천히 가십시오. 할 일이 있으니까. 이 땅에서 눈을 감는 순간 동시에 우리는 주님 앞에서 눈을 뜨게 됩니다. 이 묘사를 결코 잊지 마세요. 이 땅에서 뭐 병으로 죽든 뭐 사고로 죽든 육신의 죽음을 경험해 눈을 감는 그 순간 곧바로 그 동시에 눈은 뜨게 됐어요. 주님 앞에서 눈을 떴더니만 예수님께서 우리를 보고 계시는 경험을 하게 될 것입니다. 어젯밤에 그 침대에 자고 우리가 아침에 일어났더니 같은 침대에 있어요. 근데 그리스도인에게서 죽음이라고 하는 것은 어젯밤에 그 침대에서 잠들었는데 눈을 떠봤더니만 하늘나라에 우리 예수님, 영광의 주님 앞에서 눈을 뜨게 된다라는 사건입니다. 이를 위해 예수님께서 고난당하신 거 아니겠습니까? 이를 위해 주님께서 그토록 모멸당하시며 침뱉음 당하시며 얻어맞으시며 고난당하시고 다시금 부활하시며 죽음을 죽이셨어요. 예수님의 부활 사건은 가히 혁명입니다. 지금까지 모든 사람들이 믿고 있던 그리고 종이 되어 살고 있던 그 모든 시스템을 다 망가뜨려버리는, 부셔버리는, 전복시켜버리는 사건이며 새 소망을 주셨고 새로운 장을 열어주셨습니다. 새로운 차원으로 우리를 옮겨주셨고 우리 이 땅에 비록 살고 있지만 우리는 그 차원 가운데 살고 있는, 우리는 이미 부활을 경험한 사람들입니다. 죽음의 한계를 박차고 우리는 나왔으며 죽음의 한계를 뛰어넘는 삶을 오늘 우리는 살고 있으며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의 복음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께서 말씀하기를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라. 이것을 네가 믿느냐? 아멘, 아멘. 그리고 한 번 더 아멘입니다. 부활, 생명은 현상이기도 하고 사건이기도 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부활, 생명은 곧 예수님 그분이십니다. 우리의 부활은, 우리의 생명은 예수님 바로 그분이십니다. 그분이 내 안에 들어와 계시고 내가 그분 안에 이미 들어가 있으며 그러기에 우리는 죽을 수가 없습니다. 예수님이 돌아가실 수 없는 것 같이 우리가 죽을 수 없습니다. 예수님이 생명이신 같이 우리가 생명이며 예수님이 부활이신 것 같이 우리가 부활 속에 살아가는, 그러기에 부활 생명은 the person, 예수님 그분이심을 마음속 깊이 새겨두시기를 바랍니다. 두 개 정도의 교훈을, 첫 번째, 우리는 나사로처럼, 나사로처럼 부활이며 생명이신 예수님의 음성을 듣고 살아났습니다. 우리는 살아났습니다. We are alive. 우리는 살아있습니다. 인생을 너무 심각하게 살지 마시오. 당신은 결코 그 인생을 살아서 빠져나가지는 못한다고 누가 얘기했습니다. 우리는 이 인생 살아서 빠져나가지 못한다고 일반 사람들이 바라보는 죽음에 대한 시각입니다. 우리는 인생을 산 모습으로 빠져나갈 수가 없잖아요. 근데 성경적으로는 우리는 살아있거니와 이 살아있는 모습으로 이 인생도 빠져나가게 될 것이다. 이해하는 것이 맞죠. 우리는 지금 실상 죽어있는 자들 가운데 살고 있습니다. 우리는 살아있으나 세상은 죽어있고 우리는 여기서 살아있는 자들의 땅 하늘로 곧바로 가게 되어 있습니다. 요한복음 오 장 이십사 절 말씀하기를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이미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사망에서 생명으로 이미 옮겼다고 말씀합니다. 이게 소위 신학적인 표현이지만 기억을 해두실 가치가 있다고 해서 실현된 종말론이라고 합니다. 종말론, 앞으로 되어질 일 종말론이죠. 그러나 실현된, 이미 우리 삶 속에 구현된 그 종말이 이미 우리 삶 가운데 구현됐습니다. 사망에서 생명으로 이미 옮겼느니라. 옮겨질 것이 아니고 옮겼느니라. 우리는 이미 그리스도와 함께 하늘 그리스도 옆에 앉혀놓아 주셨습니다. 우리 이미 살아났습니다. 실현된 궁극, 실현된 종말 가운데 우리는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미 우리는 부활을 경험했고 이미 우리는 부활을 체험했고 체험하고 있다라는 말씀입니다. 이게 영생의 의미, 영원한 생명, 시간적 의미에서 영원하기도 하지만 그러나 오늘 이 땅에서 하늘의 삶을 살고 있는 우리는 에베소 이 장 일 절 말씀과 같이 허물과 죄로 죽었었습니다. 그러나 우리를 하나님께서 은혜로 살려주셨습니다. 우리가 언제 살고 있다가 죽은 적 없습니다. 우리는 태어나면서부터 영적으로는 죽은 존재들이었으나 허물과 죄 속에 죽어있던 우리들 살려주셨습니다. 히브리서 이 장 십오 절 말씀하기를 또 죽기를 무서워함으로 한평생 매여 종노릇하는 모든 자들을 놓아주려 하심이니. 그렇죠. 사람들이 가장 무서워하는 게 죽음입니다. 죽음 때문에 욕심도 부려보고 죽음 때문에 향락도 추구하고 죽음 때문에 이것저것 하지만 그렇게 죽음에 매여 종노릇하던 우리를 자유케 해주시려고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향해 가셨고 영광의 부활을 우리 앞에 선물로 제시해 주셨습니다. 우리는 죽기를 무서워하는 그 죽음의 종노릇하는 존재들이 더 이상 아닙니다. 이 땅에 사는 동안 힘차게 열심히 살아가십시다. 그러나 우리의 종착역은 눈을 뜨면, 눈을 감고 눈을 뜨면 하늘나라, 할렐루야 찬양하세. 그 영광의 빛 가운데 우리가 들어가게 됩니다. 죽음을 두려워하며 살아가는 것은 우리에게 영생을 주신 예수님을 모욕하는 삶입니다. 죽음을 두려워하는 삶, 예수님을 모욕하는, 예수님을 슬프게 만들어 드리는 범죄인 것을 기억하십시다. 우리는 예수님과 함께 죽었고 함께 장사 지낸 바 되었고 다시 함께 일으켜 세움 받았고 그리스도와 함께 그리스도의 우편에 지금 이미 우리 실존은 가 있고 이 땅에 살고 있습니다. 우리는 예수님 믿었기 때문에 그 어느 때보다도 더 생명력이 넘치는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 땅에 살고 있는 이유는, 우리는 하늘의 시민권을 갖고 있지만 이 땅에 살고 있는 이유는 주신 사명이 있어서 그렇죠. 저는 나름대로 주님께 기도드리고 제가 뭐 이걸 발표 안 하게 주님 얼만큼 더 살게 해주세요. 얼만큼 더 사역할 수 있게 해주세요. 기도를 드리고 있어요. 오늘 부르시면 제가 기쁜 마음으로 갑니다. 그러나 제가 지금 가면 너무 주님께 부끄러운 게 많아서 주님께 간구드리고 주님 일정 기간 제가 더 사역하고 더 헌신하며 제대로 살다 갈 수 있게 해 주시옵소서. 우리 기도는 그것뿐이죠. 이 땅에 더 살아 무슨 유익이 있겠어요? 사도 바울은 말씀하기를 내가 곧 죽을 수 있고 내가 감옥에서 풀려날 수 있고 그러나 나는 너희 유익을 위해 빌립보 성도들 너희들의 영적 유익과 믿음의 진보를 위해 나는 이 땅에 더 살기 원한다. 이렇게 자기의 인생관을 고백했습니다. 우리가 이 땅에 더 살고 싶은 이유는 뭡니까? 뭐 손자도 보고 뭐 애들 장가 보내고 다 좋아요. 네, 좋습니다. 필요합니다. 그 모든 것 위에 이 땅에 우리를 살게 하신 그 사명 때문에 내가 살아있음을 주위 사람들에게 보여주고 싶기 때문에 여기 일종의 역설이 담겨져 있습니다. 이미 우리는 부활이요 생명을 경험했습니다. 궁극적 의미에서. 그러나 그 궁극적 의미의 부활과 생명의 능력, 효력을 가지고 이 땅에서 열매를 맺는 삶을 살아가라. 우리에게 이 땅에 살게 하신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을 경외합니다. 그러나 부정적 의미에서 하나님을 무서워하거나 눈치 보는 삶을 살지는 않습니다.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완성된 존재가 되었습니다. 우리는 we are complete in Jesus Christ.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완벽한 존재가 이미 됐는데 그 완벽한 모습의 진가를 좀 보여주며 이 땅에서 살라고 하셔서 이 땅에 하루하루 살게 하시는 겁니다. 우리 하나님 부정적 의미에서는 두렵지 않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경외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가장 있고 싶어하는 그 자리는 다름 아닌 바로 하나님의 임재 그 앞입니다. 우리는 죄인입니다. 아직도 죄를 짓고 살아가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소멸하시는 불같은 하나님 앞에 그 자리만이 우리가 항상 있어야 될 자리고 항상 있고 싶어 갈망하는 자리이기도 합니다. 이게 가능한 것은 우리가 그리스도를 믿고 이미 부활을 경험해서 그런 것입니다. 나 홀로 서 있으면 죄인이겠으나 그리스도 안에, 그리스도가 내 안에 계시니 내가 하나님 보시기에 거룩한 생명을 지닌 존재로 변화됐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제가 공부해 달라스 세미나리의 훌륭한 교수, 그분은 제가 갔을 때 이미 은퇴하셨어요. 에스 루이스 존슨이라는 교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다 이루었다 선포하시고 돌아가지 않으셨습니까? 이 얘기하시면서 존슨 교수님 말씀하기를 예수님의 부활은 하나님께서 예수님 말씀하신 다 이루었다라는 그 선언에 대한 하나님의 답변이라, 하나님의 에이멘이라 이렇게 설명하셨습니다. 예수님이 다 이루었다 하셨더니, 하시니까 하나님께서 아멘 하시면서 예수님을 다시 부활하게 하셨다 이렇게 설명하셨습니다. 우리는 나사로처럼 부활이요 생명이신 예수님의 음성을 듣고 살아났습니다. 살아났습니다. 조금 더 어깨를 펴시고 더 눈에 힘을 주시고 이런저런 몰려오는 인생의 역경들 너무 떠밀리지 마시고 이겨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찰스 스윈들 목사님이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암이라고 하는 것 되게 무서운 병이, 병이지 않습니까? 많은 사람들이 암으로 죽음을 경험하기도 합니다만은 암이든 모든 우리 인생의 모든 역경들, 어려움들, 우리는 이미 부활을 경험했기 때문에 스윈들 목사님 말씀하기를 암이나 세상에 있는 모든 역경 어떤 아픔도 우리의 믿음을 잠식시키지 못한다. 하나님의 사랑에 흠집을 낼 수 없다. 하나님 주시는 평강을 앗아갈 수 없으며 형제 자매의 우정 사랑에 금이 가게 할 수 없다. 주님 안에서 경험한 아름다운 추억을 지울 수 없으며 그 무슨 역경 어려움 암이라 할지라도 주님 주시는 용기를 빼앗아갈 수 없으며 성령을 소멸시킬 수 없다. 그리고 부활의 능력을 조금도 약화시킬 수 없다 설명을 합니다. 우리가 예수님 뜨겁게 사랑하며 살아가는 동안에는 We are perfect in Christ. 우리는 완벽합니다. 우리가 뜨겁게 주님을 사랑하며 순종하며 주신 사명을 완성하며 살아가겠다고 하는 한 우리는 난공불락의 불멸의 존재들이며 주님께서 우리를 기뻐 받으시며 당신 영광을 위해서 아름답게 사용하실 것을 확신합니다. 이것이 부활의 메시지요 부활의 선물이라 믿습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 다시 한번 부활절을 맞이해서 늘 우리가 마음속에 소중히 여기는 사건이지만 그리스도 예수의 부활이 오늘 이 시점에 나의 모습에 나의 가정에 우리 교회에 어떤 의미를 지니는가 마음속에 정돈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의 부활 느낌표, 느낌표, 느낌표입니다. 우리는 물음표를 제거해 나가야 합니다. 답을 그리스도의 부활 가운데서 발견합니다. 실망의 낙담의 마침표는 제거해야 합니다. 생명의 느낌표로 우리 삶을 꾸려나가야 할 것이며 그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하나님의 의도이십니다. 이것이 그리스도의 복음이기도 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부활절 아침에 저희들이 다시 한번 주님의 부활에 주신 특권적 의미, 기적적인 의미, 혁명적인 능력을 경험하기 원합니다. 이 땅 살아가는 동안에 하나님의 소중한 사명을 부여받은 자로서 부활의 생명의 능력으로 하루하루 승리하며 주신 영역들을 하나님 영광을 위해서 정복해 나가도록 이 부활의 아침을 더욱 소중한 경험으로 저희 속에 전개시켜 주시옵소서. 이 일을 통해 주님께서 기뻐하시며 저희는 더 신이 나서 더 열심히 주님 위해 살아가는 뛰어난 천국 백성들 삼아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드리며 기도합니다. 아멘.